안녕하세요. 지금 보이는 꽃은 매화 홍매입니다. 비매고요. 이렇게 개화를 해서 또 꽃물도 한번 찍고 싶어서 오늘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완전히 뭐 만개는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또 봄에 우리 봄 전령사 같은 이 매화가 또 이렇게 활짝 펴주니까 또 봄 기분을 좀 또 더 느낄 수 있고, 야, 벌들이 엄청 많이 왔네요. 수영이 보이실랑가 모르겠습니다. 작년에 비해서 많이 굵어졌는데 역시 매화는 홍매가 먼저 피네요. 백매나 청매보다. 지금 여기 백매가 있는데 아직 개화를 덜 했어요. 그래서 저 백매나 청매는 다음 주나 이러면은 그때 한번 또 영상으로 한번 감상용으로 한번 넣어보기로 하고요. 오늘은 이렇게 비매가 이렇게 멋지게 피어서 아직은 좀 만개하진 않았지만 일단은 눈요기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찍어서 인사드립니다. 자, 감사합니다.